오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장에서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처음 제자들.
예수님의 처음 제자들 보겠습니다. 서원 다 같이 읽을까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요한이 비로소 예수님이 성령을 세례를 주시는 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을 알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제자를 부르시기 시작합니다.
제자를 부르시기 직전에 일어난 일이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명받게 하신 거예요. 그 전에 그리스도가 아닌 분으로 제자를 잡은 건 그냥 친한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로 확증되어진 뒤 제자를 불러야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그 전엔 주님이 제자를 안 뽑았어요. 그런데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으로부터, 그것도 세례 요한이 혼자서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명받았잖아요. 어떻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나도 저희가 누군지를 몰랐는데 나로 하여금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시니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기를 누구든지 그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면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인 줄 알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보니 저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나도 몰랐었는데 이제 비로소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았노라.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렇게 고백하니까 주님이 그제서야 순서를 따라서 제자를 이제 맞아들이기 시작하시고 부르시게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1번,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자 35절 36절인데 가로치기 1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외친 다음 날입니다.
그 다음 날은 안식일이라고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이날은 그러니까 제자들을 만나서 함께 만찬을 하시고 집에서 밤이 새도록 복음을 나누시고, 그리고 돌아가서 아침 일찍 베드로에게 형에게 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렇게 외칠 수 있게 되어지는 이 날이 이 두 제자들에게는 굉장한 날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 이 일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왜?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세히 기억하는 건 그날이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었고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일들로 채워졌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시작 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네. 그랬다가 2번
요한이 제자 두 사람에게 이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라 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36절을 읽을까요?
예수의 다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큰 2번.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길을 전도를 하는데 첫 번째 한 사람은 요한이에요. 요한이 직접 마지막 선지자 요한이 사랑하는 제자 가운데서 이 두 사람을 예수님에게로 소개해서 가거라. 더 이상 날 쫓지 말라. 가라. 예수님에게 보낸. 그래서 제목이 뭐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냈더니 두 번째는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습니다. 예, 제목이 이렇게 연결된다 이 말입니다. 보내니 가서 더 이상 세례 요한을 안 쫓고 예수님을 쫓더라. 가로치고 1번
예수께서 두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느냐라 물으십니다. 누구를 구하느냐라 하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400년 만에 모습을 나타낸 선지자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무엇을 구하느냐는 그들의 마음속의 의지를 규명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같은 질문이 중요합니다.
37절 말씀을 읽읍시다.
두 제자 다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좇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좇는 것을 보시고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여기까지 겹치긴 한다. 다음 제목하고 겹치긴 해. 그래도 주님이 여기서 물으시는 게 중요한 거거든. 무엇을 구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누구를 구하느냐고, 누구를 만나려고 그러니 너 누구를 찾니? 이러지 않으시고 무엇을 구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다 내가 설명을 뭐하라고 썼어? 그는 이미 유명한 사람을 만났어. 그리고 그의 제자로서 지금까지 따라다녔어. 세례 요한은 400년 만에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예요. 그것도 마지막 선지자라고 일컬어지는. 아멘? 그쯤 되면 최고 유명인이지. 구름대처럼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와서 세례받지 않았습니까?
아, 그것 때문에 제사장들조차도 찾아와 갖고 구경 삼아서 왔다가 야단 되게 먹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은 유명한 사람이에요. 누구를 찾느냐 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무엇을 구하느냐. 이게 이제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내가 이걸 이렇게 하면서 교인들한테 이 누구를 하고 무엇을 어떻게 예를 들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성령님 뭐 좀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약간 장난삼아 그렇게 뭐 좀 떠오르게 좀 해보세요. 좀 그랬더니 진짜 떠오르게 해주시는데 잘 봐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가 메인 스타디움 같은 데서, 야구장 같은 데서 이제 무대를 설치하고 노래를 해. 그러면 여러분 저 먼 데서는요 개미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그래 안 그래? 그래도 사람들은 백절치게 몰려든다니까. 그네들은 뭘 찾아, 무엇을 구하려고 온 게 아니에요. 누구를 만나려고 왔는가. 그 가수라는 사람을 망원경으로 보든 어떻든 간에 보려고 온 거예요. 사람을 보러 온 거예요. 아멘. 이제 누구를 하고 무엇을 하고 구분됐습니까? 주님은 누구를이 아니라 무엇을 찾으러 왔느냐. 교인들이 교회를 나가면서 너 무엇로 교회 다니니? 여기에 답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2번.
두 제자가 예수님께 랍비여 어디 계시옵니까? 라고 되묻습니다. 주여가 아니고 선생님이라 하고 무엇을 구하느냐에는 답이 준비되지 못하고 사시는 주소를 묻습니다. 친근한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로서 많이 쫓아다녔어도 주님의 이 질문에 뜻도 모르기 때문에 그건 대답도 안 하고, 그리고 그저 처음 이렇게 만나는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를 나누는 것에 공식적인 얘기, 어디 사십니까? 주님 어디 사세요? 주소를 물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차가 대답을 안 해. 무엇을 구하느냐? 대답을 안 하니까 어디 사십니까? 대답을 안 해.
그리고 주님은 아주 중요한, 아주 단답이지만 중요한 말씀을 이제 하시게 되는 거예요. 38절 읽고,
예수께서 돌이켜 그 좇는 것을 보시고 물어 가라사대 무엇을 구하느냐. 가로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처음에는 랍비라고 불렀어요. 랍비라는 것은 선생님으로서 누구를 랍비라고 그러냐면 성경을 가르쳐 주는 사람을 랍비라고 불러요. 그 회당 같은 데서 성경을 가르치잖아요. 애들한테도 가르치고 어른한테도 가르칠 때 그런 사람을 랍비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랍비라고 칭호한 것은 아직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밤새고 그 다음날 곧바로 베드로에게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와보라 하시고 집에 데려가십니다. 이론이 아닌 체험이 중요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와 보라라고 이렇게 한글로 이렇게 붙여 썼는데 아주 정확한 게는 와라, 오라, 그리고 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띄어서 하는 게 더 맞는 거예요. 와라, 그리고 봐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주님께 왔고 그 다음에 마침내 보았어요. 뭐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아멘. 누구를 보러 온 게, 스타를 보러 온 게 아니야. 그리스도를 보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본 것이 무엇을 구하느냐? 그리스도를 만나게 됐다, 이 말입니다. 최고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오면 본다가 아니라 와라 그리고 보라. 그러니까 여기서 가운데 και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그 και는 영어의 and예요. 오라 그리고 보라. 그러니까 그 베드로의 첫 번 말씀을 증거할 때도 뭐라 그래? 그리하면이 아니라 그리고 성령 은사도 받으라. 구원을 받고 성령 은사도 받아라. 아멘. 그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내게로 와라 그리고 봐라. 주님은 주실 게 있는 것이고 보여주실 게 있는 거지요. 4번.
이날은 안식일이었을 것으로 보여지며 시간은 오후 4시였습니다. 만찬이 이어지고 밤을 함께 보내며 주님을 알아갑니다. 저자 요한이 이 처음 만남의 일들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음은 그만큼 그날은 영원히 잊지 못할 중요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뭐 설명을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자, 39절을 읽을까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와 보라. 그러므로 저희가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제10시쯤 되었더라.
제10시는 오후 3시예요. 그러니까 그날 저녁을 보통 2시간씩 먹기 때문에 주님이 그들을 식사 대접을 했겠죠. 식사를 하고 그리고 금방 헤어진 게 아니라 아주 그날 밤을 같이 지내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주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됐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는 정치적 메시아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튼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다라는 걸 믿게 됐다는 것입니다. 5번.
두 제자는 사도 요한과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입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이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아니하고 맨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소개를 해요. 그 두 사람은 누구냐 하면 사도 요한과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다. 40절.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좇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사도 요한은 뭐 이미 나왔고 그랬어요. 그래서 큰 3번
안드레가 형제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형을 데려온 거예요. 베드로가 이제 형이에요. 가로치고 1번.
먼저 일찍이 예수님을 만나고 받은 감격으로 형을 찾아 주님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깜짝 놀랄 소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확실히 메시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요. 수백 년 동안 바라고 바라고 바라는 그가 그를 만났다는 것으로 이건 거짓말 아니면 진짜라면 이건 어마어마한 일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정말 자빠질 일이에요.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거는, 이 표현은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성경 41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네, 그랬어요. 그리고 2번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옵니다.
42절 볼까요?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3번
예수님께서 장차 게바 베드로라 할 것이라 하십니다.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그 약한 존재지만 장차는 반석 같은 믿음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기분 좋은 내용이지 뭐. 42절 봅시다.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아멘.
자, 여기까지 우리가 그 네 사람의 제자, 처음엔 두 제자, 그리고 두 사람이 형제들을 데려와서 네 명이 제자가 되어지는 장면을 봤어요. 그런 결을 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뭐가 떠오르는 것이 있어야 돼. 안 떠오르면 그건 평강교인이 아니야. 시작.
처음 두 제자는 친구 사이이고 그들이 각자 형제를 주께로 인도하여 네 제자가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출발입니다. 아무나가 아니고 사랑하는 사람을 주께 인도하는 것의 본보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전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가르치죠? 아무나 데려다 숫자를 늘리라고 차곡차곡 쌓아놓으라고 창고에 갖다 몰아놓으라고 고기를 몰아놓듯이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봐요. 세례 요한이 제자를 주님께로 소개하고 사랑하는 사람, 그 제자가 주님을 만나고 형제를 또 소개하고, 앞으로 여러분 12 제자를 이렇게 만나는 거 보면 주님이 직접 이렇게 픽업하는 경우도 있어요. 찍어서 마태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게 합니다만은 다 친구에 의해서 주님께로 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는 그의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구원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있잖아요. 담임 목사가 목회에 어떤 데서 가치관을 갖고 이렇게 저렇게 방법론이라 할지라도 그게 그냥 어떤 세상이 어디가 뭐 잘 되고 성공적이니까 그걸 받아들여서 나도 써먹자는 그런 건 한 가지도 없습니다. 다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의 방법으로 서서 목회에 적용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그 영혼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전해야 되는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게 다야. 첫 번 제자들을 부르심에 대한 이거. 그래도 내용은 복잡하지 않아도 시작이라는 점은 아주 중요하고 큰 것입니다. 처음 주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부르셨구나. 주님이 마지막 선지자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이심을 증명받게 하신 뒤 바로 그 선지자를 통해서 소개받은 두 제자가, 그리고 그 제자가 사랑하는 형을 또 데려와서 네 명을 이렇게 주님의 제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다.
기독교는 이렇게 부흥이 되어지고 이렇게 전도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이로구나. 이것을 여러분이 오늘 배웠다면 오늘 유익한 복음의 시간이 됐을 줄로 믿습니다. 손을 모읍시다. 이 시간 여러분 다른 기도는 관두고 하나님 처음 예수님에게 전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를 주님에게로 보내고 또 주님을 만난 이유는 아주 일찍이 아침 일찍 형을 쫓아가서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예수님께로 데려와서 예수님과 그 베드로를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종이 이 부분을 공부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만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종은 굳게 믿고 그렇게 목회해 왔습니다. 성도들이 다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납니다. 더 자주 만나게 하시고 더 아름다운 만남이 넘치게 해 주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기도 합시다. 주여.